지금은 좀 안 와닿으실 수 있는데 이제 입사를 하고 나시면 이게 되게 간절하게 생각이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주변에 인턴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코트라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 하는 오해가 있더라고요.
너무 돌발 질문인데요. 혹시 나에게 코트라란?
저에게 코트라란? 이 질문은
어렵다.
정말 예상치 못했던 <laughs> 질문인데.
이제 다음은 노하우에 관련된 질문인데요. 혹시 각자가 생각하셨을 때, 아, 나는 이래서 코트라에 붙은 것 같다 <laughs> 하신 점이 혹시 있으실까요?
저는 되게 <laughs> 뻔한 대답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정말 진심, 그러니까 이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진심이 저의 노하우지 않았나 싶은 게 이게 단계별로 되게 여러 가지 허들을 넘어서 입사를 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제가 여기 입사하고 싶은 진심이 없다면 이걸 버텨내기가 쉽지 않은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임할 때마다 정말 이 회사에 내가 근무를 하고 싶다 이런 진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는데 이제 좋은 결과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제 성향이랑 회사가 추구하는 어떤 인재상이라고 하기엔 좀 어색할 수 있는데, 네, 방향이랑 맞는 부분이 있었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제가 이제 다양한 업무를 하는 걸 좋아하고 새로운 환경에 놓였을 때 새로 적응해 나가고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업무를 하고 싶었고, 네, 회사에서도 코트라에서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가지만 계속 꾸준하게 하거나 아니면 한 군데에서 계속 한 부서에서 하나의 어떤 특정한 업무를 계속 맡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보다는 다양한 문화, 다양한 국가에서 다양한 업무를 좀 도전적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사람을 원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부분이 맞아서 합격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그러게요.
진짜.
멋있다. 아.
그렇다면 혹시 입사를 준비할 때 도움이 되었던 어떤 사이트나 자료가 있으신지, 아까 그 스터디 하셨다고 했는데 스터디는 이제 어디서 <laughs> 구하셨는지.
아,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네.
아, 사이트, 뭐, 스터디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같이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같이 준비를 했었고, 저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시중에 있는 면접 관련 책으로 이제 도움을 받았고, 거기에 이제 더해서 아무래도 코트라에 대한, 저희가 다른 회사 면접이 아니라 코트라에 대한 면접에 임하는 자세를 갖추려면, 이제 저희 회사에서 이제 발행되는 어떤 보도 자료나 아니면은 이제 거의 저희 코트라의 해외 시장 뉴스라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해외 시장 뉴스 사이트 보면서 지금 전 세계 무역관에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지 이런 걸 좀 파악을 했었고, 여기에 더해서 요즘은 저희가 이제 코트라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취준생들 보면 이제 많이 참고를 하시더라고요. 유튜브 보시면서. 그래서 이제 그런 채널로 저희 회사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면 아마 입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 채널에서.
네, 맞습니다.
네.
네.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해주세요.
<laughs>
여기야, 여기.
아, 구독 부탁드려요.
저는 코트라 홈페이지가 제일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홈페이지에 저희 이제 사업도 소개가 계속되고 있고, 코트라에서 계속 관심을 가지는 어떤 분야나 이슈 이런 것들이 홈페이지를 보면 다 나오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저희가 요즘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는 게 DT라고 <laughs> digital transformation, 그런 정보를 또 얻을 수 있고, 사실 홈페이지를 한 번도 안 들어가 본 사람하고 들어가 본 사람은 회사에 대해서 아는 정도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네, 시간 내서 한 번씩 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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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이 대부분 코트라 입사를 준비하시는 그런 청년분들이실 텐데 혹시 그분들에게 아, 지금 이건 꼭 해봐야 돼, 이건 꼭 해보는 게 좋겠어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음. 이건 제가 못 해봐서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안 와닿으실 수 있는데, 이제 입사를 하고 나시면 이게 되게 간절하게 생각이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이제 제가 막상 이 회사에 들어와서 해외에 나가서 어떻게 근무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림을 그리지 않은 채로 준비한 부분이 조금 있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 회사에 입사를 하시게 되면, 특히 이제 통상직 신입사원을 입사를 하시게 되면 해외 순환 근무가 필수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상 해외에 나가서 내가 우리나라 기업을 위해서 업무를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는 게 들어와서 진짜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외국어 공부를 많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이렇게 외국어를 더 잘하는 사람일수록 입사하기 유리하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 기준이 충족되면 그 이상 아무리 잘하고 원어민이라도 더 가점이 붙거나 그렇진 않은데, 어쨌든 해외에서 계속 근무를 해야 되는 직장이다 보니까 외국어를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선배들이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영어도 그렇고 제2외국어도 그렇고 미리미리 이제 공부를 많이 해두시면 나중에 입사하신 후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코트라 합격을 위해서는 어떤 역량을 어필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음, 네, 저희가 이제 채용 공고 나중에 이제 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직무 기술서라는 걸 같이 동봉을 해드리는데, 그걸 열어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필요한 역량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숙지를 하시고, 되게 여러 가지 역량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본인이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역량 하나 고르셔서 그 부분을 이제 뭐 자기소개서든 아니면 면접에서든 잘 어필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더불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이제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학력이나 전공, 그다음에 뭐 성적 이런 것들은 전혀 이제 채용 과정에서 수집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직무기술서적 역량 어필이 더 중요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특정한 역량을 하나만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장점이 다 다르잖아요.
음.
어떤 사람은 꼼꼼함이 강점이고 어떤 사람은 사람들과 쉽게 어울리는 게 장점이고, 네, 자신의 장점을 잘 들여다보고 그걸 이제 강하게 어필하는, 네, 그런 방향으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아야겠네요.
그렇군요. 정말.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코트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코트라 취업을 준비할 당시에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는지 궁금합니다.
뭐 다른 모든 취준생들이 그 당시 같은 마음이었겠지만 이게 뭐 단계도 되게 많고 이게 미래에 대한 확실성도 전혀 없고 그런 점들이 이제 매 단계마다 좀 힘들었던 것 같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laughs> 불확실성이 가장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네.
진짜.
힘든 점? 너무 많아서.
아, 너무 없어서 지금 와, 역시 엘리트 이러고 있었는데.
마음을 다잡는 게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이게, 네.
멘탈 관리.
확신을 가지고 내가 합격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전형을 다 진행해도 힘들 텐데 언제 어떻게 될지 앞날을 알 수 없다 보니까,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결과에 어떻게 되든 간에 내가 무조건 합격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진행을 하면 더 많이 배우고 그 과정에서 많은 게 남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자신감 가지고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살짝 아까 내비쳐 주시긴 하셨는데 어떤 사람에게 코트라 입사를 추천해 주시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음, 음.
<laughs>
네네. 저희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공사가 아무래도 무역투자진흥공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쪽으로 좀 사명감을 가지고 저희 뭐 중소중견기업의 무역이나 그러니까 수출이나 아니면 이제 투자 유치를 진흥해서 저희 국가 경제에 좀 발전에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을 가진 분들이면 어떤 분들한테도 다 열려 있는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소위 사회에서 말하는 스펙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학점이라든지 학교라든지 등등 영어 성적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텐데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은 나의 어떤 능력을 믿는 분들이 코트라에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블라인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사회에서 스펙이라고 말하는 그런 지표들을 배제하고 이제 그 사람의 역량, 그 사람의 어떤 진실성, 그 사람이 코트라를 얼마나 진지하게 입사하고 싶어 했는가 이런 것들을 보고 많이 평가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그동안 뭔가 나를 사회에서 뭔가 알아봐주지 않았던 것 같다.
음,
하지만 난 진짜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 하면 이런 편견 없이 채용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네, 그런 분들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두 분이 코트라에서 근무하시면서 가장 보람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아직 얼마 안 돼서.
입사한 지 얼마. <laughs> 어, 네, 저는 이제 인사팀에 오기 전에 그 다른 부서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고객께서 저희 코트라 덕분에 뭐 잘 이번 행사를 진행할 수 있었다.
음,
너무 고맙다고 전화를 주신 적이 있는데 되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고 별거 아닌 사건이었을 수도 있지만 제가 그 행사를 위해서 들인 시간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돌이켜 보면서 저에게는 뭐 그냥 일이었을 뿐인데 어떤 분에게는 이게 정말 큰 기회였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보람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어, 어,
네.
저도 어떤 전 팀이 저는 해외 취업팀이었는데 이제 한국의 구직자들이 해외 취업하는 걸 지원해주는 팀이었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근무할 때는 구직자분들이랑 만날 기회가 굉장히 많아요.
음,
많았어요. 그리고 면접 코칭이라든지 자소서 첨삭이라든지 이런 행사들을 많이 진행했는데 그때 이제 구직자분들께서 정부에서 이런 지원을 해주는지 몰랐고 특히나 해외 취업을 하려면 정보도 많이 없고 개인이 혼자서 알아보기는 쉽지 않은데 사설기관을 이용하면은 이제 비용이 구직자 입장에서 너무 많이
음, 음,
음.
들고 그런 상황 속에서 코트라가 이런 지원을 해준다는 걸 알아서 너무 다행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 되게 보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다음으로는 개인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꿈이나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laughs> 저는 이제 코트라 입사했던 동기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통상 분야에 좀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이제 공부도 했었고, 뭐 이제 지금 회사에서 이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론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진짜 실무에서 직접 경험하는 게 되게 소중한 정보가 많이, 어, 소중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laughs> 공부도 하고 이제 실무도 같이 하면서 이론이랑 실무를 겸비한 그런 통상 전문가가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이런 거창한 꿈은 없고 <laughs>
<laughs>
전 좀 막연한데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는 게 저의 꿈이었거든요.
음,
목표라고 하기엔 좀 구체적이지 않아서 네, 그냥 퇴직을 언제 몇 살 할머니 돼서 <laughs> 할머니 될 때까지 다니고 싶지만 <laughs> 네, 퇴직하는 날까지 부끄러움 없이 사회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 좋은 영향보다 악영향이 아니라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회사 생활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태로 <laughs> 퇴직하고 싶습니다.
음, 음. <laughs>
퇴직이
<laughs> 완전 가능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코트라 입사를 꿈꾸는 청년들을 위해서 마지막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되게 뭐 추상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대한민국 경제의 중심에는 늘 수출과 투자 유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의 무역이랑 투자를 진흥하고 싶은 인재들이 저희 공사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훌륭한 인재분들이 많은 지원을 해주셔서 함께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비슷한데 주변에 인턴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코트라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 하는 오해가 있더라고요.
<laughs>
뭔가 해외 경험이 굉장히 많고 경제 뭔가 전문가고 이래야 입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지원 자체를 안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굉장히 길이 열려 있고 또 블라인드 채용을 통해서 어떤 허들을 넘어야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베이스 없이 일정한 수준의 영어 실력은 있어야겠지만 그것만 통과하면 사실 모두가 지원할 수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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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자신의 어떤 진짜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아, 내가 과연 될 수 있을까?
음.
내가 충분한 자격을 갖췄을까라고 의심하시지 않고 일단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좋은 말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거는 돌발 질문인데요. 혹시 나에게 코트라란?
아, <laughs> 아, 저에게 코트라란, 이 질문은
어렵다.
정말 예상치 못했던 <laughs> 질문인데, 저에게 코트라란 저의 꿈을 함께 해주는 동반자?
동반자.
<laughs> 너무 옛날 단어를 사용했나요, 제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소울메이트.
아, 그렇죠. 좋은 단어 선택 감사합니다.
어렵네요.
음.
갑자기 또 부담이 생기실 것 같은데.
어깨가 내려. 코트라란?
음.
덕업일치?
오, <laughs> 너무
아.
네, 해외에서의 어떤 도전적인 삶 이런 것들을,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어떤 사회에 뭔가 도움이 되는 일, 그런 것들을 한 번에 회사에서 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그래서 일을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졌던 가치관들을 실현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는 게, 네,
좋은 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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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유입니다. <laughs>
정말 최상의 결과인 건데요.
맞아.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좋은 말씀 많이 공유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코트라 사원분들을 인터뷰해 보았는데요. 잘 보고 오셨나요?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인터뷰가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코트라 취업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